오케이. 예, 큰 3번으로.
네, 큰 3번으로. 네. 예, 큰 3번으로. 자, 구체적 대안 프로젝트. 7 경제 성장 이거 말하죠.
오케이. 경제,
7% 경제 성장을 통해 국민들에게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한다. 담당 부처.
이거는 이제 총리, 경제부 총리.
예, 개요.
예.
분배가 아닌 경제 연 7% 성장을 통하여 대한민국의 모든 사회적 병을 치료할 수 있다. 첫째, 1% 성장 시 세금을 적게는 3조, 많게는 5조까지 세수 확보할 수 있다.
오케이.
연 7% 성장할 경우 많게는 연 35조 세금을 확보함으로써 국방 문제와 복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다.
자, 이것은 내가 이걸 그냥 공상으로 만든 게 아니고 프레스센터에서 세 번 이것은 포럼을 했어요.
아, 예. 예.
자, 프레스센터에서 세 번 포럼한 광고 빨리 한번 찾아서 한번 띄워보세요. 저 보세요.
음.
이걸 세 번이나 했다고 프레스센터에서.
음.
또 한 게 있어. 다른 게 또 있고 또 했는데 세 번 했는데, 그럼 아까 그 원고 다시 돌아가서 이게 제가 내가 애국심이 많잖아요.
그렇지. 예.
그러니까 나는 목회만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신경을 다 써야 되니까.
예.
이게 경제학에는요 굳어져 있어. 헌법처럼 뭐냐, 2만 5천 불 이상이 경제가 성장되면 절대로 성장은 불가능하다.
음. 일반적으로.
예, 일반적으로 이게 그냥 세계적으로 굳어져 있는 거야. 그런데 안 되는 걸 되게 하는 게 하나님이지 않냐 해서 2만 5천 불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 2만 5천 불, 3만 5천 불이잖아요.
음.
3만 5천 불 시대에도 7% 성장만 하면은 모든 국가병을 다 고쳐버려.
할 수 있다.
뭐 복지고 예산이고 뭐고 다 전체가 다 고쳐.
그렇지.
왜? 세수가 그치니까. 7% 성장하면.
아니, 그리고 또 많이 벌었다는 얘기잖아.
그렇죠.
국민도. 오케이.
그렇죠.
예.
그럼 문제는 7%만 성장하면 되는데 7% 성장하는 방법이 있냐 이거야.
그렇지.
이걸 놓고 내가 세 번 포럼을 했어요.
어.
대학 교수 신문 광고 조중동 낼 때에 10분 5분 발제하면 무조건 100만 원씩 준다.
오케이.
그랬더니 교수님들이 줄을 섰어.
어.
근데 90%는 다 뻥이요. <laughs> 그냥 강의비 100만 원 달라고 다 왔어.
<laughs>
내가 딱 한 사람을 딱 건졌어요.
오케이. 어.
야, 내 이 한 사람 건치려고 세 번 했는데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독일처럼 기업을 10배로 확대하면 바로 7% 성장할 수 있다.
예. 음.
그 다음에 나오네 여기에요.
나오죠?
네.
읽어보세요.
다음에 방법.
네.
독일처럼 넘겨서 방법.
넘겨, 넘겨. 저기, 오케이. 예.
독일처럼 중소
개인 기업을.
대기업, 개인기업을 10배로 확대하면 현실화할 수 있다.
대인 기업을. 예.
첫째, 과거에는 대기업이 일어나려면 최소한 30년의 기간과 많은 인력이 요구되었으나 오늘날은 신기술 하나면 중소 대 개인 기업이 단시간에 일어날 수 있다.
그렇지.
두 번째, 검증 결과 대전의 대덕단지의 박사급 연구원들과 간담회를 해본 결과 독일 같은 10배의 기업을 만들 수 있는 신기술과 소재는 얼마든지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다.
여기까지 내가 실현해 본 거야. 그러니까 독일처럼 10배만, 삼성전자 같은 것이 10개, 대우 같은 게 10개, 현대 10개, 중소기업 10배만 확대하면 이건 G2 국가로 가는데 이런 소재가 있느냐, 이걸 놓고 대덕단지에 가서 장 목사님 바로 거기.
그렇지. 대전에 연구단지.
네, 연구단지에 가서 박사님들을 놓고 점심시간에 대담을 했더니 대기업을 만들 수 있는 신기술이 있냐니까 쎄 비렸다는 거야.
네. 네.
그게 3번, 4번에 나와요.
3번, 4번.
읽어주고.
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현실화시키지 못하는 이유는 기술 개발 R&D 기금을 OECD 국가 중 GDP 대비 한국이 가장 많이 확보하고 있음에도 정치가들이 가로막고 자기들이 원하는 자들에게 지원을 함으로 R&D 기금 활용성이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저조하다.
저 정치인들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.
네 번째, 경제부처와 대통령이 직접 대전 대덕단지에서 1000명의 과학 박사들과 함께 7% 경제성장의 자유토론 행사를 진행하고 대통령이 적극적인 격려사를 통해서 전 국민들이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했다.
바로. 자, 그러니까 R&D 기금이 OECD 기금 우리나라가 1위요. 거의 20조예요, 20조. 근데 이게 정치가들이 다 나눠 먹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번에 열받아가지고요, 윤석열 대통령이 R&D 기금을 깎아버렸어요. 왜? 실제 기술 개발을 안 쓰고 정치가들이 사돈의 팔촌까지 해가지고 뭐 가짜 연구비 들어가지고 다 좌파 빨갱이들이 다 빼먹으니까. 그래서 우리가 혁명해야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이것만 실현하면 여기까지 해놓고, 자, 벌써 이제 14,000명까지 왔는데
13,000. 14,000명.
줄었어.
여기서 국민투표 한번 해봅시다. 국민투표. 이 지금 이제 4번까지 했는데 이것은 반드시 실현해야 된다.
오케이.
1번.
자, 첫째가 전 청년 세계화 교육입니다.
그렇지.
여행.
오케이.
두 번째, 전군 대학화.
그렇지.
전군을 대학화한다. 세 번째, 7% 경제 성장을 이룬다.
경제 성장.
그렇지.
요 세 가지를 한 거예요.
그렇죠. 자, 1번이고 A 팔 필요 없다. 2번.
하하하. 다 1번이지 뭐 2번이라고 하면 북한.